우리가 새롭게 큐티를 하고 있는 이 사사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이야기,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그 초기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가나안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이제 지파별로 각자 자기가 들어갈 지역에 정착하게 되는 스토리이죠. 정착하는 과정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큰 전투에는 승리했지만 그곳에 살고 있는 거주민들을 다 쫓아낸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승리의 소식을 가지고 각 지파들이 자기가 제비를 뽑은 그 지역에 가서 그곳에서 거주민을 내어 쫓고 정착하게 되는 그 과정이 남아있는 것이죠. 사사시대 삼백오십 년의 기간 동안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정착하지만 주변국에 끊임없이 공격을 받게 됩니다. 그들은 이제까지 강자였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위용을 베풀고 그리고 불안과 두려움을 선물해 줬던 그들이 실제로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는 그 초기의 과정에 승리하는 듯 보였지만 삼백오십 년 동안 끊임없이 침략을 당하고 약탈도 당하는 약자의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저는 구월 사사기를 묵상하면서 사사기가 꼭 우리의 시대와 닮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사의 주인이자 이 시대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우리이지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끊임없이 공격을 당하기도 하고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아픔 속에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닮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모세와 여호수아의 시대는 그렇지 않았는데 이 사사 시대에는 무엇이 문제였길래 침략과 아픔과 고통의 시간을 보내야만 했을까요? 오늘 함께 어떻게 하면 모세와 여호수아의 시대처럼 승리하며 사는 삶을 되찾을 수 있을까? 더불어 우리의 삶도 염려와 고통과 힘듦의 시간에서 다시 승리와 기쁨을 누리는 삶으로 전환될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을 바탕으로 해서 살펴보겠는데, 저희는 오늘 본문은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읽었잖아요. 사사기 일 장과 이 장 전체의 내용을 오늘 함께 설교를 통해서 우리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승리의 삶의 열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라.
사사기 일 장의 시작은 은혜롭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치르기 전에 하나님께 여쭈어 봅니다. 사사기 일 장 일 절이죠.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이에 하나님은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라라고 답을 해주십니다. 전쟁 전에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이 대답하시고 정말 좋은 이 신앙의 모습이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 유다의 다음 행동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일 장 삼 절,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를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하나님은 분명 유다가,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유다 지파는 시므온 지파와 함께 올라가게 됩니다. 사실 많은 승리를 거두죠. 이 첫 번째 싸움에서 기선제압을 하는 듯 정말 좋은 모습들을 보여줘요. 그렇게 성공하는 듯 보였지만 사실 그 성공 뒤에는 한 가지 중요한 오점을 남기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철병거가 있는 골짜기의 주민들을 내쫓지 못한 것입니다. 십구 절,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적을 내쫓지 못했다는 이 하나의 구절은 우리의 시선을 주목시킵니다. 왜냐하면 승리와 승리, 점령, 정복, 정착 이런 단어로 가득 채워져 있었던 그 앞부분과 달리 이들을 내쫓지 못했다고 하는 그 구절 다음에 수많은 지파들은 가나안 족속을 내쫓지 못하기도 했고 그들에게 노예처럼 노역을 시키기도 했으며 그들과 함께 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그들을 내쫓는 것이었는데 이 유다 지파의 한 행동 때문에 그것을 기점으로 해서 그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없이 하나님의 명령과 반대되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하나님이 유다 지파에게 유다 지파야 먼저 올라가라라고 말씀하셨지만 시므온 지파와 함께 가도록 스스로 결정한 그 마음이 문제였습니다.
가나안 족속을 다 내어 쫓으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너무 강한 듯 두려워 보였던 나머지 그들을 내어 쫓지 말자라고 스스로에게 이야기했던 그 스스로의 결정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사기 이 장 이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하였거늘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행동을 유다지파가 시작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이 유다지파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려고 시작했지만 그 가는 길이 달랐던 것 같아요. 여러분, 한 목적지를 갈 때 내비게이션을 혹 두 개 켜놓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떻게든 그 길로 도착하려고 만반의 준비를 해서 두 개를 켜놨는데 사실은 그 지피에스가 작동하는 원리가 좀 다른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서로 다른 길을 알려줘요. 여러분, 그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목적지가 같이 그곳으로 갈 수 있다면 참 좋겠는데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의 말씀과 내 마음, 내 결정이, 이 두, 내가 내리는 결정이 하나님의 말씀과 내 마음에 서로 다른 방향을 가리킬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어쩌면 우리는 내비게이션을 두 개 켜놓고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좀 더 나은 방법, 내게 좀 더 편한 방법, 내가 맞다고 설정하는, 생각하는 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오늘 본문은 그것을 주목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실행하는 것이 필요하죠. 저는 보통 이제 저희들 큐티 하잖아요. 저는 어, 월요일에 큐티를 가장 많이 신경 씁니다. 월요일은 제가 휴일이잖아요. 월요일에 큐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저의 일주일이 달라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보통 제가 큐티를 하고 적용을 할 때는 우리 사역자들하고 교회 사역 혹 이렇게 주로 많이 하는데, 월요일 큐티의 적용은 가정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 이거를 제가 적용을 하거든요. 제가 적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일주일의 반찬과 그 삶과 분위기가 다 결정이 됩니다. 어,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 적용을 어, 아이가 아니라 아내를 향해서 적용을 잘 해야 된다는 것을 어느 날 깊이 깨달았어요. 여러분, 갑분싸라고 하는 단어를 아십니까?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는 거. 지금처럼요. 싹.
네, 우리 아내하고 저에게 갑분사라고 하는 어, 단어가 딱 같이 딱 왔어요. 어느 날 큐티하는데 둘이 하나님께서 마음을 딱 동일하게 주신 거예요. 갑자기 사과하는 분위기 <laughs> 적용하는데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딱 사과하니까 아, 그날 월요일이 얼마나 좋았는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니까요. 근데 사과해라, 뭔가 이렇게 다시 잘 하자라고 하는 감동이 왔는데 그대로 순종 안 하면 어때요? 내 마음의 내비게이션이 내 마음을 따라서 막 움직이면 어때요? 어려워지는 거죠. 여러분, 사실 우리가 믿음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된다는 거 다 알고 있죠. 근데 왜 잘 안 됩니까? 우리의 마음에 우리 마음이 작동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사사기에서는 두려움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편안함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들이 강대해 보였는데 그들이 성장하고 승리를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를 거두면서 그들을 노예처럼 노예, 노역을 시키기도 하죠. 편안함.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의 두려움과 그리고 편안함을 따라서 그 장애물을 넘지 못하고 믿음의 순종의 발걸음을 가지 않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사사기 일 장의 주제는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것입니다. 적군을 쫓아내는 거죠. 사사기 이 장의 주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신앙을 정착시키는 것입니다. 이 가나안 땅의 신앙을 쫓아내고 하나님의 신앙을 거기에 정착시키는 거죠. 정착이 잘 돼야 되는데 공교롭게도 이스라엘은 이 가나안 땅에서 적군을 온전히 쫓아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신앙도 온전히 지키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당연한 결과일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과 삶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과 삶은 연결되어 있어서 신앙에 실패하면 우리의 삶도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실패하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사-, 신앙에도 영향을 주게 되죠. 만약 유다지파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였다면 가나안 정착도 온전히 승리했을 거예요. 그들의 신앙도 잘 정착이 됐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승리를 반쪽의 승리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것을 나타낸 구절이 사사기 일 장 십구 절이에요. 왜 반쪽의 승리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여러분, 이 구절을 한번 쭉 살펴보세요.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다. 반은 쫓아냈다는 것을 가리키고 반은 쫓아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는데 왜 철병거가 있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했을까요? 어색한 거죠. 여호와가 함께 계셨기 때문에 산지 주민도 쫓아내고 골짜기의 주민도 쫓아내야 되는데 사실 이 구절은 좀 이상한 거예요. 근데 사실 이상하게 느끼지만 우리의 삶의 고백에는 이러한 이상한 구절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하나님이 하신, 우리가 승리한 일, 우리가 잘 이끈 일, 말씀대로 순종한 것에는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그렇습니다 라고 고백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을 때는 다른 이유를 먼저 대죠. 하나님이 계셨지만 못했어요가 아니라 이것 때문에 못했어요. 철병거가 있어서 그랬습니다. 환경 때문에 그래서 그랬습니다. 아니, 다른 사람들이 훼방을 놔서 그랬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데 조건문을, 조건이 바뀌는 거죠. 사실 우리의 삶에서 승리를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힘이 없거나 상대방의 힘이 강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기 때문이죠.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리라는 믿음. 이 믿음은 우리의 두려움과 편안함과 싸울 때, 그 내 마음 속에서 자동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그 내 마음과 마음을 뛰어넘을 때 하나님의 믿음의 승리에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나안 정복의 기회는 주어지지 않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 우리의 교회, 여러분, 이 허락하신 소명의 땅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일부의 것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지만 어떤 한 부분은 하나님이 이것 때문에 못했어요 라고 반쪽의 승리를 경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하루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해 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승리하는 삶의 열쇠는 무엇인가? 이방의 가시와 올무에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믿음의 승리를 하면 좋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참 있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두 번째 하나님의 대안이 있습니다. 이방의 가시와 올무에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백성을 이렇게 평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다. 우리는 수많은 이유를 하나님께 대겠지만 하나님의 평가는 명확해요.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않은 것이다. 사실 이것은 우리를 복되게 하는 음성입니다. 책망의 말씀처럼 보이지만, 들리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탁 말씀해 주시면 우리는 수많은 이유들로 꽁꽁 싸맸던 우리의 옷이 무장해제 되거든요. 예배가 바로 그런 장소 아닙니까? 하나님께, 사람들에게야 이 이유 때문에 저 이유 때문에 막 이유를 대지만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너 네가 잘못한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한마디에 우리는 수많은 이유가 다 무장해제되고 하나님 앞에 벌거벗겨져서 그렇게 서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백성에게 하나님은 가시와 올무를 허락하십니다. 조금은 무서운 구절인데 이 장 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이 너희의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혹자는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어 쫓지 않으시죠? 이스라엘 백성이 힘들고 어려운 걸 알면서도 왜 그들을 내어 쫓지 않으시죠? 사실 이것 또한 복입니다. 내가 맞다고 선택한 그 선택이 내 삶의 걸림돌과 가시와 올무가 될 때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복으로 선택한 그것이 나를 찌르고 나를 옭아매는 것을 통해서 나에게 진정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키면 좋을 줄 알았습니다. 가나안 족속과 같이 살면 가나안 정착에 조금 더 쉬워질지 알았습니다. 그들의 문화를 배우면 가나안 땅에서 더 잘 살 줄 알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좋게 여겨졌던 그것이 어느 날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어서 내 삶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가나안을 젖과 꿀이 흐르도록 만든 이방신을 섬기면 늘 풍요롭고 좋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올무가 돼서 우리의 삶을 괴롭힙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선택해왔던 그 선택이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 할 정도로 여러분이 맞다고, 여러분이 이게 좋다고 선택해왔던 그 선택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작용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가시와 올무가 생겨난다면 여러분 돌이켜야 합니다. 제가 영안교회 오기 전에 잠시 군대에 있었는데 군대 갔을, 간 지 한 삼 개월 됐을 때 얘기예요. 군대 간 지 한 삼 개월이 됐는데 삼 개월째 되니까 너무 갑자기 힘든 거예요. 그만하면 적응할 때가 됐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군복 입는 것도 하, 마음에 안 들고, 아침에 구보를 뛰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 막 경례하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 이거 어떡하죠? 적응해야 되는데 자꾸 안 좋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군대 밥까지도 마음에 안 들어요. 밥이 최후의 보루인데 아, 밥까지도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큰일 났다. 근데 갑자기 어느 날 밤에 제 옆에 부대에서 근무하고 있던 우리 목사님 한 분이 전화가 왔어요. 아, 어떻게 제 어려움을 알았는지. 목사님 힘들죠? 넘어와요. 아, 그런 거예요. 어휴, 어떻게 됐지? 그 넘어갔어요. 갔더니 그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지 저를 위한 딱 삼 단계 저를 위한 순서를 준비했더라고요. 첫 번째가 삼겹살. 그래서 일단 먹어야 되니까 어, 삼겹살로 쫙 저의 마음을 풀어준 다음에, 두 번째, 그 전방 지역에 없다는 그 코스트코에만 파는 치즈볼이 있어요. 치즈볼 조그만 거 이렇게 가득 든 거 있어요. 여기야 이제 아주 편하지만 거기에는 없었거든요. 치즈볼을 하나 딱 내, 자, 먹읍시다. 세 번째는 그 당시 유행했던 무한도전이라는 젊은 사람들이 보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 세 개를 딱 하니까 밤 뭐 열한 시, 열두 시가 다 넘은 거예요. 그냥 신나게 놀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내다가 이제 그리고 목사니까 새벽 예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새벽 예배 하려고 이제 갈게요. 그랬더니 그분이 딱 한마디를 해요. 목사님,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요. 그냥 잘 살면 돼요. 그러는 거예요. 차를 몰고 이 밤길을 오는데 그 말이 계속 마음에 남는 거예요. 목사님, 잘하려고 하지 마요. 그냥 살면 돼요. 차 몰고 오는데 마음속에 하나님이 저에게 질문을 하나 하시는 거예요. 일하나, 너 잘 살고 있니? 너 잘 살고 있어? 그리고 이제 부대로 와서 문을 열고 이제 교회로 들어가는데, 문을 열었는데 그 부대에 있는데 거기 이 부대에는 이 년이라는 시간을 살기로 결정한 장교와 부사관과 우리 병사들이 가득 있는 거예요. 잠자고 있었죠. 근데 그들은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힘들고 어려우니까 어떤 선택을 했냐면, 아, 일 년만 참자. 일 년만 참으면 옮겨가겠지. 그런데 일 년만 참자라고 했던 저의 선택이 자꾸 저의 삶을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거기 산다고 생각했으면 괜찮은데 이제 떠날 거니까 제가 불편해지는 것도 있고 더 힘들어지는 것도 있고 뭐 그렇게 화 안 낼 것도 막 화내게 되고 불안하게 되고 하는 거 있잖아요. 제가 선택했던 그 선택이 오히려 저를 올가매는 거. 여러분의 삶에 가시와 올무가 있다면 돌이켜야 합니다. 우리가 돌이켜야 될 이유는 하나님이 돌이킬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하고 있었죠. 잘 가는 줄 알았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과 반대로 가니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세요. 그게 오늘의 본문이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사사기 이 장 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오시자마자 이 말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들어가게 하였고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겠다라고 먼저 하나님이 얼마나 그들을 사랑하고 아끼시는지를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이 하나님의 말씀 일 절 초반부에 아주 특별한 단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이 보김은 이스라엘 백성이 있었던 장소고 길갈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올라왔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그냥 등장하면 되지 왜 어디에서 올라왔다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을까요? 이 길갈은 아주 특별한 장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처음 정복할 때 요단강을 지나잖아요. 네, 요단강을 건너고 난 뒤에 하나님이 이 땅에 기적을 베푸셨다는 걸 기념하기 위해서 요단강에서 돌 열두를 가져다가 길갈에 탁 세워요. 그리고 기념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은 왕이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다 라고 고백해요. 그 소식을 들었던 가나안의 족속들은 간담이 녹는 거예요. 와, 어떻게 강이 저렇게 멈출 수가 있지? 그래서 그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강함을 경험한 곳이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체험한 그 장소예요. 하나님이 어디서 올라왔다고요? 길갈에서. 그 약속한 언약의 장소에서, 하나님이 드러나셨던 그 장소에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곳으로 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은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중요하게 여기시고 약속을 지키고 싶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제가 부대로 들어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는데 그날 새벽에 하나님이 한 장면을 떠올려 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제가 그 군대에 가는 군목시험에 합격하고 좋아했던 그 장면. 그러면서 하나님, 저 어디든 갈게요. 보내만 주세요. 저 하나님 선교사 될게요. 군대의 선교사의 삶을 살겠습니다. 그랬던 장면이 탁 떠오르는데 제 마음의 눈물이 확 쏟아지고 하나님 앞에 다시금 나아가는 계기.
그 다음 날부터 밥이 엄청 맛있더라고요. 새벽에 일어나지고 막 밤 늦은 시간까지 얼마나 좋게 보냈는지. 다른 말 할 것 없이 하나님은 저와 언약했던, 저에게 약속해 주셨던 그 장면을 떠올려 주시면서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제게 힘을 주셨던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그 가나안 약속의 땅은 여러분 평안과 기쁨과 은혜의 땅이면 참 좋겠지만 때때로 우리에게 슬픔과 아픔과 고통, 절망과 넘어짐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나와 언약하신 하나님, 나의 삶을 이끌고 계신 강한 힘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여러분이 있는 곳으로 다가와 여러분과 약속하셨던 것을 떠올려 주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은혜가 이 하나님을 만나시는 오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